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잼입니다. 오늘은 바로 블라스트 지니인가 블라스트 지니를 사용해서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해서 이게 올라가니까 음, 얘랑 오늘 모든 가시즈페이를 사용해 볼 건데요. 음, 바, 빅토리 발키리는 프레임은 끼진 않았어요. 새로 만든 슛을 쏘기 위해서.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배틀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얘 갑니다. 크라이스 사탄으로 쓰리 투 원 go 슛! 자, 계속 붙입니다. 오늘은 이걸 떼서 옆으로 이렇게 옮기도 이거 옮겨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그 위에 건 들어가 올라간 것처럼 보이진 않은데요. 어, 스핀 피니시! 조금 더 보니까 조금 더 오래 버틴 크라이스 사탄이 일 점 획득합니다. 자, 갑니다. 한 번 더. 딱! 한번 이걸 올린 상태로 이렇게 올린 상태로 한번 껴서 슈팅 해볼게요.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자, 옆으로 보도록 하죠. 역시 이번에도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계속, 계속 가고 있습니다. 어? 과연 블라스진이 이길 것인가 질 것인가? 어, 크라이사탄 스핀은 아, 블라스진이 이깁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어? 올라간 건가? 어? 여러분 빨리 보시죠. 헛! 올라갔습니다. 드디어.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아 올라가네요. 자, 과연 승자는? 아, 이번 이 점으로 갈 거라서 크라이스 사탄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네, 다음 배틀은 바로 사천왕 베이 중 하나 갤럭시 제우스. 스태미나형이니까 이 먼저 쏘고 가도록 하죠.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어, 여러분 이번에도 올라갔어요. 보실까요? 이번에도 올라갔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갑니다. 어, 어, 어? 여러분 보셨나요? 거의 스태미너가 다 된 상태에서 계속 이 상태였거든요?
버스트가 안 났습니다. 이게 어 이게 프레임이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게 공격하다 보면은 여기 붙이니까 버스트가 잘 안 나니까 이게 여기에 붙인 붙여 버스트 나는데 이렇게 붙이니까 버스트가 안 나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갤럭시 제우스 집니다. 아, 너무 좀 씁쓸한데요. 아, 자, 이제 지크 엑스칼리버로 갑니다. 갑니다. 쓰리, 투, 일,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과연 승자는 오! 아, 어, 지크 엑스팔! 마지막에 위에서 찍어서 버스트를 났습니다. 와, 너무 와... 여러분, 지, 이 블라스트 지니 약지 말았어요. 그 뭐지? 그, 아, 이거 왜 찍는 이름, 베이 이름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아무튼 그 베이가 베이가 왜 찍는 찍은 버스트 된 것처럼 엑스칼리버는 여기 있는 부분으로 찍어서 버스트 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긴 지크 엑스칼리버. 지금 두 개의 베이가 이겼어요. 지금 지크. 다음은 바로 토네이도 와이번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오, 쓰리, 투, 원, go, 슛! 조열 돌고 있습니다. 토네이도 와이번은. 슛파워는 팔 이렇게 나왔네요. 어, 과연 어, 스태미나가 떨어져 보이는데요. 블라, 블라스트 진인가? 글라스트인가? 아, 스핀 피니시로 토네이도 와이번의 승리. 이번 주 토네이도 와이번 쏘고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연타 공격하는 글래스, 그냥 진이라고 할게요. 진이. 과연 승자는? 아, 이번에 스핀 피니시 끝날 것 같은데요. 과연 승자는? 아! 연수가! 오! 이번에는 토네이도 와이번의 승리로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세 개의 베이한테 졌는데요. 자, 다음 베이는 바로 어, 어디 갔냐? 어, 여기구나. 여기 이 알타크노로, 아, 알타크로노스로 갑니다. 스태미나 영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스태미나 영입니다. 맞나?
어, 과연 승자는 최강, 최강 스태미나 모드. 아, 역시 최강 스태미나 모드 이깁니다. 오, 근데 보스. 자, 이번엔 최강 공격 모드로 가보도록 하죠. 여기, 어, 여기 이거 빨간 색깔 보이, 어, 아무 그냥 빨간 색깔 나오면 공격 모드인데 안 보이네요. 잘. 자, 공격 모드로 갑니다. 이번에도 블라스트 지니 먼저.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스태미나가 다 돼 보이는데요. 아, 이번에는 그, 그 지니가 이깁니다. 자, 한 번 더 갑니다. 쓰리, 투, 원, 슛! 쓰리, 투, 원, go, 슛! 아까 보셨나요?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에서 다시 돌아간 거. 연타가 붙지만 스태미나가 다 돼 보이는, 네요. 계속 두 번 연속 공격 모드 가니까. 와, 스핀 피니시로 이깁니다. 지는 베이. 자, 그리고 킬러 데스 사이즈로 갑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와, 공, 헌터슈 파리? 과연 더블, 과연 어떻게 될지. 아, 스핀 피니시, 어여여, 스핀 피니시로 이, 이기는 지니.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아, 아, 버스트 나는, 버스트 나는, 어, 킬러 데스 사이저. 이렇게 해서 지니의 또 승리입니다. 자, 그리고 드램, 드레인 파분일로 갑니다. 자, 갑니다. 어, 어, 드레인 파분 손 돌릴게요. 쓰리, 투, 원, go, 슛! 아, 그, 아, 나갔네요. 다시 할게요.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아, 스핀 피니시 일 점 따갑니다. 자, 런처를 사용할게요. 이번에도, 이번엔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샷! Go, 샷! 과연 승자는 누가 될지. 나머지 두 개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아직. 이번 건 드램 파본의 승리 아니면은 블라스트 진인데, 과연 승자는 누구? 좀 더 멋진 블라스트 지니 승! 드레 세계인 베이를 이겼습니다. 자, 다음 배틀은 어, 여기 있는 이, 어, 얘를 레전드 스프리건데, 아, 레전드 스프리건으로 갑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샷! 사 회전이에요. 참고로 쓰리, 투, 원, go, go, 샷! 여러분, 아까 뭐였죠? 아까 분명 여기 맞고 다가간 다음에 여기 맞고 버스트 됐는데요? 참 신기한 일인데요? 아까 여러분 보셨죠? 여기에서 튕기고 부딪힌 다음에 다시 여기 부딪히고 갔는데 버스트대로 내고 나가고. 와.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 지금 총 다섯 개의 베이를 이겼어요. 마지막 주인공의 베이, 어, 이름이 어, 갓발키리로 갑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이것도 후반 되면 내려오는데 얘도 후반 되면 드라이버가 들어가니까 공격적으로 편하죠. 뭐요? 스핀 피니시로! 와, 스핀 피니시로 승리하는 갓발키리. 벗어나진 않느냐? 아깝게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원 시츄에이션. 여러분, 버스트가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갓발키리의 승, 승리로 끝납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블라스트 지니로 배틀 해봤는데요. 갓발키리, 그리고 지크 엑스칼리버, 토네이도 와이번, 이거 또 누가 이겼지?
이 세 개 베이밖, 아, 있는가? 아닌데? 아무튼 일단 이 세 개의 베이밖에 생각이 안 나요. 아, 얘도 이겼지. 스핀 피니시 두 번으로. 이렇게 해서 네 개의 베이가 총 이겼는데요. 와, 세 개, 역, 세계 일 위 베이, 와, 아무튼 대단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마구마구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만 안녕.